비가 와서 전 부쳐 먹자고 하려고 했는데 점점 그쳐가네.
그래도 온다.
<laughs> 비 오는 날 전 부쳐 드실래요?
네.
맛있겠다.
그러니까 막걸리도 먹어야 되는데 요새 술을 끊어가지고 너무 뱃살이 쪄가지고.
<laughs> 그게 과연 술 때문일까? 어제 저한테 전화하셔서 교촌치킨 시켜달라고 하셨잖아요.
그거 비밀 아니야? 아빠 모르는데.
<laughs>
치웠는데 문 바로 열으라고.
일주어터입니다!
엄마도 해야 돼? 어? 그래, 다시 해라.
오랜만에 해서 감 잃었구나.
어.
오십구 점 팔만 유튜버! 일주어터입니다!
일주어터 엄마입니다. 야, 나는.
일주일에 두 개 쓰면 아끼기가 좀 아까워가지고.
오, 괜찮네?
일주어터 기차 출발합니다!
안 줘서 입으로 했잖아. <laughs>
오늘 저희 모녀가 먹어볼 음식은 김치전입니다!
아무 감흥이 없다, 김치전이라서.
아, 그래? <laughs> 엄마가 만들어야 되니까 좀 귀찮구나. 아, 그지?
어떻게 알았어? 본래 남들이 만들어준 게 맛있는 거야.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비가 오고 배달이 조금 이렇게 비가 오니까 뭔가 전 부치는 소리도 같이 이렇게 찍으면서 좀 우리가 만들어서 먹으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안 삐뚤어?
어, 안 삐뚤어. 안 삐뚤어. 이렇게 돼야지.
삐뚤네? 이렇게.
그럼 이걸 옮겨야 되나? 아닌데.
이, 이렇게 아니야?
아이고, 미안. 미안! 네가 있는지 몰랐다. <laughs> 신경 것 봐.
<laughs> 더워서 방문을 열어가지고 여기 방문이 조금 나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저희가 어떤 전을 만들어 먹을지 이렇게 재료를 준비해봤는데 물론 준비는 경희 씨가 해주셨습니다.
네, 그런데 집에 있는 걸로만 했기 때문에 조금 부실해.
그래도 자취생 집에 이렇게 오징어랑 닭가슴살이랑 김치 있으면 됐지 뭐.
그러니까 네가 아마 다이어트 할 때 해놨던 거 냉동실에 있는 거.
어. <laughs> 다이어트 할 때만 먹고 이제 남으면 냉동실이거든요.
그러니까 냉동실 거만 꺼내서 했어.
에, 그나마 주재료가 이렇게 있네.
계란도 없더라, 다 먹어가지고.
어, 계란 없어. 근데 계란은 사투리야?
그러니까 <laughs> 달걀, 계란.
계란이라고 하자.
아, 계란이라 그러나.
게, 계란, 계란은 뭔데?
그러네, 계란. 계란이네. 아, 그럴 수도 있지.
아니야.
어?
빨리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재료가 준비되었으니까 이걸 섞어야 되겠죠?
계량 같은 건 필요 없죠?
<laughs> 계량?
어. 계란 말고 계량.
엄마 사전에 계란 같은 거 없대.
<laughs> 닭가슴살은 일단 넣지 마.
근데 그걸 섞어야 그래.
파도 넣죠.
그러면 총총 썰어야 되는데 길게 에이 몰라. <laughs> 물도 완전 찬물 있지.
어.
그러면 더 바삭하대. 진가루도 대강.
그냥 지금이라도 치킨 시킬까?
아니?
<laughs> 여러분, 저 파마했어요.
뭐라노?
아, 아, 파마한 거 자랑했어.
아,
생각보다 가루가 별로 안 들어가네?
더 넣어야 돼. 이 봐가면서 해야지.
아.
에 넣고 부침가루 <laughs> 부침가루 넣죠.
<laughs> 많이 안 들어간 줄 알았는데 엄청 들어가네.
아니, 이렇게 넣고 있지. 부침가루가 많다 하면 또 물 붓고, 그러다가 또 너무 질다 하면 또 가루 넣는 거야.
아. 아, 그래서 양이 많아지는구나.
<laughs> 어, 맞아. 좀 된 거 같잖아.
어.
이럴 때 물을 좀 더. <laughs> 아, 잠깐.
<laughs> 반죽 안 끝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계란을 넣어야 되는데 엄마 얼굴 안 나오네.
뭘 어떻게 해도 맛있다.
그치? 뭐 기름에 굽는데 뭐가 안 맛있겠어.
그래. 기름도 이것보다 콩기름이 제일 맛있어. 부침개 할 때는. 이거 하면은 그렇게 좀 덜 박삭거려.
들박삭이요.
응. 그래서 엄마
<laughs> 네, 박삭이요.
안 한다. 오, 근데 조금 된 것 같지? 무슨?
우리 되게 엄청 오랜만에 찍는다 이렇게는, 그지?
어, 맞다.
어.
진짜 오랜만이네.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더라고.
어, 진짜?
어.
<gasps> 진짜?
경희 씨가 만든 김치전 반죽. 자, 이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그 지글지글 소리가 좀 덜 나는데 유튜브 각 망한 것 같은데요?
응. 아, 그래요? 조금 더 가까이 해갖고 소리.
이 지글지글 소리가 비 오는 소리랑 비슷해서 비 내리는 날에 부침개를 먹는 거잖아요.
어, 진짜?
어, 나 티비에서 봤는데?
나는 그 사내 맛은 있잖아.
어. <laughs>
<laughs> 사내 맛은 세정이가 비 오는 날에는 먹어야 될 게 있어 하면서 전부 전 먹으러 가잖아. 안, 안효섭이랑. 내가 안효섭 팔로우 했는데. <laughs> 어떻게 뒤집기의 전술을 보여드릴까요? 움직여보고.
어. 와우.
오, 어머, 반죽도 너무 잘 됐나 봐. 너무 질면 이렇게 찢어지거든. 이럴 때. 비 지금 많이 오나?
아니, 비 소리보다 우리 부침개 소리가 더 큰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이렇게 바로 붙여서 바로.
어. 오.
오. 엄마 진짜 짤 왔다. 엄마 비 많이 와. 엄마 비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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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부침개는 가생이.
그러니까 가생이가 맛있으려면은 콩기름으로 해야 된다니까.
근데 가생이가 표준어인가?
가장자리지.
아, 그렇지. 아, 엄마 먼저 먹어. 여, 여기서 먹을래? 이거 먹는 거. <laughs> 미안해.
빨리 빨리.
뜨거 뜨거.
음.
맛있어?
음.
잘 먹겠습니다.
김치가 조금 덜 튀어가지고 식초여라 했는데 백종원 선생님이.
엄마 안 뜨거웠어?
뜨거웠어.
<laughs>
위도 뜨거워. 뜨겁지? 지금 열심히 또 굽고 있습니다.
와. 음.
맛있다.
음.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이렇게 해도 맛있네.
음. 이러고 술집 가면 막 만 사천 원이야, 엄마.
야, 진짜?
음. 어, 너무 맛있다.
응.
음.
맛있다. 내가 있지만.
음, 너무 맛있어.
응. 근데 왜 이렇게 작게 떨어지냐?
죄송한데 너무 가장자리만 드시는 거 아니에요?
응, 어떻게 하냐. <laughs>
<laughs> 보통의 엄마들은 딸들 맛있는 거 먹으라고.
그런 게 어딨어. <laughs> 할머니가 그랬잖아.
음.
부산 할머니도 맛있는 거 우리 주고 막 그랬는데 결코 그게 좋은 건 아닌 것 같더라.
그치.
응, 맛있는 거 같이 먹으면 되지.
맞다.
응, 양파할 게 뭐 있어. 먼저 먹으면 되지.
그럼 먼저 먹을게.
<laughs> 어.
<laughs>
어머, 먹는 거.
<laughs> 아, 근데 뭔가 너무 단촐한데 그림이?
응.
<laughs> 우리가 너무 커서 그런지 이 부침개 한 장이 너무 뭐랄까 되게 아담하네.
어.
<laughs> 엄마, 세 번째 판은 이렇게 하면 어때?
어, 그
<laughs> 조그맣게 이렇게.
맞을래.
그러면 가장자리가 한 장당 그렇게 많잖아. 알았어, 미안.
그냥 먹어라.
응?
주는 대로 먹어라.
네.
<laughs> 진짜 엄마 젓가락질 못한다, 그지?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젓가락질 못한다는 게 예의에 어긋난 건 아니잖아.
옛날 어르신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셨잖아.
어.
밥상 예절이다 뭐 이러면서.
밥상 예절은 지켰지. 어른들 수저 들기 전에 내가 먼저 들지 않고, 어른들 다 안 드셨는데 내가 자리에 일어나지 않고.
음. 그거는 어른들이 다 안 드신 게 아니고 엄마가 계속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음.
이거 왜 이렇게 작게 나오지? <laughs> 되게 푸짐한데 우리한테는. 아, 이렇게 해야 되네.
어, 그러네. 이렇게 해야 되네.
근데 진짜 맛있다.
음. 그리고 우리가 오랜만에 먹어서 그래. 니가 다이어트 하고 뭐 이렇게 하느라고.
엄마 가생이.
응.
뜨거 뜨거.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뭐 근황 같은 거 있나요?
불만이요?
아니,
아, 근황? <laughs> 엄마 니한테 불만이 많은 것 같다. <laughs> 불만이요 하는 거.
아, 저한테 불만 있으세요?
아니, 뭐 물론 불만 있어요. 불만 없어요.
요즘 근황 뭐 재밌는 일 없으셨어요?
없어요.
음.
화요일에 아빠랑 부산 갔다 왔어.
음.
아침 일찍 내려가서 저녁에 왔는데 너무 피곤하더라. 노세노세 젊은 노세가 맞는 것 같아.
아, 그 좀 슬프다.
음! 그리고 아빠가 너무 많이 걸었어. 자동차 쇼, 쇼를 보러 갔는데 아, 멋있긴 하더라, 차.
음, 맞아. 어떤 차가 제일 좋았어? 아이오닉?
아이오닉
식스?
식스 말고 세븐.
세븐? 큰 거? 음.
큰 거. 아빠 그거 나중에 타고 싶대. 미리 얘기하는 거야.
아, 나한테?
<laughs>
<laughs> 아, 그냥 알으라고? 음.
그냥 알고 있으라고.
어, 그래.
어.
써니도 이 영상을 보겠지?
나?
공동 부담하려고.
<laughs>
<laughs> 어, 작게 붙여주셨어요.
네. 너무 잘 붙였지. 한 입에 다 들어갈 수 있겠는데?
이거 좀 많이 뜨거울 것 같은데?
아까 불 꺼서.
그럼 엄마 먼저 먹어봐.
님! 이게 어떻게 알았어?
<laughs> 왜 맛있는 거 고르네?
<laughs> 아, 뜨거워. 신기해.
음, 진짜 맛있네.
음, 맛있다. 배부르다.
<laughs>
다 먹으면은 사람 미덕이 없어. 좀 남길 줄 알아야 돼. 기름 낀 거는 많이 못 먹자. 우리 많이 먹은 편이야, 이거. 세 장을 먹었잖아.
안 먹는다며.
하나 남기면 이상하잖아.
우리 살찐 이유 나왔다.
<laughs>
그지? 그만 먹겠다고 해놓고.
근데 왜 나이 들수록 이 뜨거운 걸 잘 먹게 되지? 뜨거운 것도 이게 잘 잡잖아. 엄마보다 할머니들은 더 잘 잡잖아.
그냥 오랜 세월 그런 걸 많이 겪어서 묻어내진 거 아닐까? 뭔가 나이 들어서 안 좋은 게 아니고 그렇게 뭐, 응.
무뎌져서 그렇겠지, 그지?
마음의 상처 이런 것도 계속 받아야 좋은 건가? <laughs> 무뎌지게.
받다 보면은 이제 거기에 적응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해- 내 마음 스스로가 해결될 수도 있는 거고.
아, 그게 뭔가 적응이라기보다 내 마음이 스스로 해결하는 건가?
그렇지. 처음에 받았을 때, 두 번째 받았을 때 강도가 틀려지잖아. 삶을 살아온 사람들 경험에 의해서. 그래서 어른들 경험을 무시 못한다는 말이. 사람이 똑똑하고 안 똑똑하고가 아니야. 내가 몸으로 부딪혀서 하는 경험은 책으로도 못 배우는 거야.
나도 카페 한 십 개월 동안 진짜 많은 경험.
많이 배웠지?
<laughs> 굳이 이걸 내가 살면서 경험해야 되나 하는 것들도 많이 경험했거든.
그러니까 나중에 좀 더 생활하다 보면 그게 니한테 약이 될 수도 있어. 지나고 보면은.
집에서 바로 만들어 먹으니까 더 맛있고, 뭔가 밤에 먹었지만 속도 편하고 <laughs> 또 이렇게 인생 조언도 해주시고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네요, 경희 씨.
맛있고, 맞아. 그 일대 아니면 네가 내 말 안 듣잖아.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김치전으로 삼행시하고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해야 돼?
음!
안 할래.
왜?
어.
모녀는 한마음이다!
그렇다.
<laughs>
김,
김치전을 먹고 치킨도 먹고 싶은 전 고도비만이에요.
치, 전.
<laughs> 김!
김밥도 있고요.
치!
<laughs> 치즈라면도 있고요.
<laughs> 전.
전부 다 있는 게 김밥 천국?
<laughs> 어, 재밌는데? 아니.